지금 보이십니까? 덜덜덜거리는 게 없어요. 와, 와, 이거 차이 많이 나는데. 자, 보여드릴까요? 그라인더의 문제가 아니에요. 날의 문제도 아닙니다. 단지 이 원터치형 커플러의 문제예요. 자, 넣고 돌리면 끝. 풀고 끝. 간단하죠? 안녕하십니까, 농기계티비 이프로입니다. 그라인더 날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 요거는 부산에 박람회를 나갔다가 좀 특이하고 좀 괜찮은 물건이 있길래 직접 컨택을 해가지고 한번 가지고 나와본 제품입니다. 자, 기존에 그냥 전기 그라인더입니다. 철판을 깨끗하게 다듬을 때 쓰는 옵세트 날인데 어, 날은 똑같아요. 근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요 원터치용 카플러, 그 다음에 기존의 일반 카플러, 이것과 이것의 차이점이 얼마나 나고 뭐가 다른지를 보여드릴게요. 기존 그라인더 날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자, 기존 그라인더 날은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죠. 근데 채우고 렌치를 쓰기도 하고 렌치를 안 쓰고 좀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예 손으로 이렇게 잠궈 버립니다. 이렇게 갖고 쓰는데 날아갈까 봐 약간 겁은 먹고 작업을 합니다. 혹시나 날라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원터치형 카플러, 얘 같은 경우는 날이 이탈할 일이 전혀 절대 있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제가 한번 볼게요. 손으로 하면 끝이에요. 공구가 필요가 없어요. 자, 넣고 돌리면 끝. 대구 기계부품연구원에서 어, 이탈에 관련된 시험 성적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탈된다는 것에 대한 걱정은 전혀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풀고 끝. 자, 간단하죠? 제가 아무리 꽉 조아도 얘는 강도가 십칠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조여요. 근데 얘는 간단하게 제가 뒤에 잡고 이렇게 했지만 사십오 킬로그램의 강도로 쪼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풀리지가 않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기계로 해서 먼저 일반 커플러로 끼웠을 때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지금 보실 때 제가 지금 여기 딱 절반은 이 제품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원터치형 커플러는 여기 이쪽에다가 할 겁니다. 그러면은 직접 보셔야 될 게 단면, 잘린 단면하고 그 다음에 잘릴 때의 진동을 한번 보십시오. 원터치형 카플러 이렇게 샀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얘를 시계 방향으로 그냥 돌려주세요. 자, 됐죠? 그 다음에 비티케이에서 나오는 그라인더 날을 끼워서 돌리면 끝. 하지만 아무리 세게 쪼은 얘보다 훨씬 강력하게 쪼아진다. 이탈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와, 뭐야? 오, 지금 보이십니까? 덜덜덜 거리는 게 없어요. 와, 와, 이거 차이 많이 나는데. 와. 자, 보여드릴까요? 깨끗하게 그라인더질이 되는 거죠. 와, 이거 단면이 진짜 깨끗하게 나온다. 떨림이 아예 없어. 저도 얘기만 듣고 화면만 보다 직접 해봤거든요, 오늘 처음으로. 근데 진짜로 떨림이 없어요. 방금 이거, 이거 할 때는 아까 전에 이렇게 약간 거리는 게 눈에 보였을 겁니다, 카메라에. 근데 이거는 그냥 문 떼는데 진짜 맨들맨들하게 문 떼져요. 이게 지금 어, 그라인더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날의 문제도 아닙니다. 뭐냐? 단지 이 원터치형 커플러의 문제예요. 얘를 꽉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떨림이 아예 없는 거예요. 딱 직선 운동, 딱 이렇게만 도는 거예요. 근데 얘로 쪼았을 때는 살짝의 미묘한 흔들림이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까 전에 그렇게 떨림이 굉장히 심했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존의 카플러입니다. 그라인더용 카플러고, 요게 시중에서 제가 알기로 한 삼, 사천 원 정도 해요. 그리고 비티케이에서 나오는 원터치용 카플러, 요게 칠천 원입니다. 대신에 얘는 오 년 무상이에요. 혹시나 뭐 파손이 됐다, 뭐가 안 된다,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환불을 해드리든 교환을 해드리든 오 년간은 해드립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사시는 분들 막 여러 개씩 사가세요. 잊어버리고 하다 보니까 때리고 풀고 쪼고 안 풀릴 때는 진짜 다가넷으로 망치로 때려 가지고 풀거든요. 그러면서 또 새로 사야 되고 그렇게 해요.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얘가 맞는 거죠. 얘를 가졌을 때는 이제 비티케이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의 그라인더 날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플러 설명 한번 좀 해주십시오.
예, 간단하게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기존의 coupler는 하부 십오 점 팔팔, 상부로 조이는, 단순하게 조이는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의 단점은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는 역할만 하다 보니 진동도 발생되었고, 불편한 점은 지그를 사용을 해야 된다. 작업 후에 탈착할 때 안 풀리면 다른 치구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그 지금 현재 산업시설이 된 거고요. 저희 비티케이 원터치 특화된 커플러 제품을 소개를 드리면요. 기존의 제품은 하부에서 서포트, 받쳐만 줬지만 저희 제품은 각과 면과 곡이 있어서 또한 이 홈 부위는 스토퍼 역할을 갖고 있어서 진동을 우리 코일 스프링에서 잡고 있습니다. 중간에 돌출된 부분은 더 이상 감지 못하게끔 스토퍼 역할을 하고 있고요. 기존의 제품 상부는 단순히 조여주는 역할만 했지만 저희 비티케이 원터치 특화된 coupler의 나비너트는 세 면에 각이 있습니다. 세 면에 이렇게 각도가 있습니다. 이 튀어나온 각도는 제품을 체결할 때 가이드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의 각은 제품을 빼낼 때 손쉽게 빠지게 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고요. 뒤를 보시면 기존 제품은 면이었지만 저희 제품은 영 점 팔 도의 각도를 가지고 있어서 제품 사용 중에 부하가 걸려도 쉽게 탈착이 가능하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부분을 보시면 이 안쪽 부분에 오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품이 삽입 후 더 이상 감지 못하게끔 스토퍼 역할이 되어 있는 게 저희 coupler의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더 드리면 기존에 사용하시는 전기 그라인더에서 기존 만조를 제거하시고 저희 coupler만 교환하시면 저희 모든 제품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지금 비티케이에서 나온 그라인더 날, 그리고 비티케이만의 특허 원터치용 커플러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보고 나서 진짜 좋아가지고 그라인더 쓰시는 분들 바꾸라고 할 거예요. 아는 분 있으면 진짜 바꾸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 물건이에요. 그라인더 쓰면 항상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이런 안전한 좋은 물건이 있다는 거 아시고 어, 필요하시면은 제가 링크를 하나 띄워 놓을 테니까 구매도 가능하게끔 해 놓겠습니다. 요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좋습니다. 아, 예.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